주님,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당신의 말씀을 붙들길 원합니다. 오늘도 당신께 순종하는 존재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물 같은 하루를 살아내도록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은 70명의 제자 파송 이야기, 12제자에 대한 파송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예수의 소문을 들은 헤롯의 반응, 그리고 오병이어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9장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주님께 속한 제자들이 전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 선포, 그리고 자비와 사랑을 함께 베풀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합니다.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라 복음이 무엇을 통하여 드러나는가? 하나님 나라 복음이 자비와 사랑을 통해 드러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사랑과 자비에 힘써야 하는 이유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곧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신앙이 무엇인가를 드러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그릇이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전달할까? 그건 말, 이론, 어떤 지식이 아니라 그것을 담아내고 있는 사랑, 자비. 그것이 부재하다면 하나님 나라는 전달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이죠. 9장 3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누가복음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누가복음을 읽을 때 제자들이나 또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따를 때 늘 등장했던 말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전적인 자기 소유에 대한 포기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비우게 되면 제자라고 하는 이 한 존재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사라지면서 동시에 오직 자신을 그곳에 보내신, 자신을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 은혜, 도우심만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되죠. 즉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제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그러니까 진짜 가진 힘과 능력과 권세는 제자들이 가진 어떤 소유에 있는 게 아니라 너가 나를 신뢰하는 그 믿음의 관계 안에 있다. 4절 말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머물 수 있는 이유는 제자들처럼 순회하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이 있고 그들과 달리 한 지역에 머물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혼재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즉 제자들은 혼자 예수님의 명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가는 곳곳마다 전혀 예상치 못하였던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 볼 때에도 여리고 성 안에 라합이 있을 줄 누가 알았어요? 이방 사람 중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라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근데 그 안에 있었죠. 그리고 숨겨주었죠. 정탐꾼들을. 인생의 삶의 자리에 서 있다 보면 우리는 가끔 우리 홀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걸 감당할까? 그러나 오늘 제자들이 경험하는 것처럼 혼자 예수님이 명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는 곳곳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또 다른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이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있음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나라 사역의 중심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구현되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을 가는 곳곳마다 발견하고 함께 이어지는 것이 아닐까. 이곳에서도 또 다른 곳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하나님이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기대하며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담대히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 말씀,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항상 좋은 동역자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문전박대하며 대적하는 이들도 또한 함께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에 실족하지 말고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것은 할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겨드려라 라는 것을, 그런 마음과 자세를 가르쳐 줍니다. 어떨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고 전할 때에 조차도 전혀 엉뚱한 결과로 인해 우리 자신이 마음이 아프고 실족하는 경우들도 일어나죠. 결과까지 나의 책임으로 모두 전가하며 짊어지려는 마음을 오늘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되 그 열매 맺고 그 결과물에 대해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7절에서 9절에 나오는 헤롯은 이두메족 출신인 헤롯 대왕의 아들 가운데 한 명, 헤롯 안티바라고 하는 왕입니다. 주전 4년부터 39년까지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을 다스렸던 분봉왕이죠. 이 사람은 세례 요한이 자신의 잘못된 행위, 즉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기 동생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았던 일에 대해 책망을 하자 결국 그 세례 요한을 참수했던 장본인입니다. 요한의 책망에 회개하지 못하고 자신의 죄악을 그대로 지속시켰습니다. 여러분, 죄란 무엇일까요? 그대로 품고 있으면 그대로 있지 않습니다. 죄란 그대로 있질 않아요. 죄란 반드시 확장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우리가 보고 깨달아졌다면 죄는 반드시 잘라내야 되는 것이지, 제거해야 되는 것이지, 아, 이게 그대로 있네 하고 방치하는 순간 교묘하게 누룩처럼 부풀어 오르죠. 그리고 한 존재를 집어삼킵니다. 그게 죄의 역사며 죄의 결과가 그래서 사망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바울도 그래서 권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죄를 저질렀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의 자리에서 요한의 말을 무시하며 오히려 그를 참수하였던 사람. 그로 인해 이 헤롯 안티바는 돌아설 수 없는 마지막 자리에 선 인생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돌아서야 할, 오늘 우리가 돌아서도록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버려야 할 죄된 것, 죄된 모양, 죄된 마음, 죄된 삶의 흔적은 또한 무엇일까요? 말씀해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존재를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일하게 사복음서에 나오는 모두에 나오는 오병이어 이야기가 마지막에 기록이 됩니다. 9장 12절 보면 날이 저물매 감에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제자들은 현재 발생한 문제 상황 속에서 각자가 해결하는 방향을 내세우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것 하나를 배제시키고 있죠. 그것은 바로 현재 일어난 문제 해결의 주체자에서 자신들을 배제시킨다는 겁니다. 무리들에게 일어난 문제를 우리는 해결하지 책임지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기의 주체성을 교묘하게 회피하려는 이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 13절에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같이 한번 우리 선포해 봅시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네. 우리는 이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잖아요. 예수님. 이건 못해요. 라고 교묘하게 이렇게 방향을 돌렸더니 예수님이 다이렉트로, 야, 너희가 줘. 제자들을 문제 해결의 주체자로 세우십니다. 요한복음에서만 어린아이가 가진 것으로 기록되고 나머지 복음서에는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오병이어를 기술하고 있죠. 문제 해결의 주체자로 부름받은 제자들에게는 현재 상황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적은 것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가지고 있습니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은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예수님의 손에 위탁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늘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현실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과연 이게 될까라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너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나에게 위탁하는 삶, 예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삶, 이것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까? 이것으로 과연 어떤 결과가 얻어질까? 택도 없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현실적인 자리에서 그런 걱정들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주님께 드리는 시간과 노력과 마음과 물질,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드려지는 순간 예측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것을 믿으며 기쁜 마음으로 우리 각자가 가진 자신의 오병이어를 오늘도 주님께 드리는 삶을 결단하며 걸어가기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나에게 주어진 오병이어와 같은 시간, 나의 마음, 나의 물질, 나의 존재, 그런 삶이 있을 때 결과는 분명합니다. 17절 말씀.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부족하고 전혀 해결이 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다 먹고도 남는 일을 경험했다. 오늘 이 결과의 현장 앞에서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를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보내시며 빈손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무엇을 의지할까 염려하지 말고 당신만을 신뢰하라고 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세우시며 사랑을 베풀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자비와 섬김으로 드러나듯 오늘 우리의 손길이 당신의 복음을 온전히 드러내며 나타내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부르시며 모든 것을 맡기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작고 보잘것없는 오병이어와 같은 나의 인생도 시간도 물질도 마음도 내 존재 흔적 하나하나까지도 당신의 손에 온전히 들여져 기적이 되게 하시옵소서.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 빈들에서 방황하는 이들 앞에 우리의 작은 것을 주저없이 내어놓게 하시고 그로 인해 모든 이들이, 나와 연결되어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배부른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보내신 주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당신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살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